안녕하세요. 미니 사생활입니다. 오늘은 제가요, 어, 제가 댓글로 뭐 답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, 제가 이제 좀 나중이라고 해야 될까? 그때쯤에 그 교환을 할 거니까 자꾸 <laughs> 교환하자고 좀 그만해주시고요. 이제 할 거니까. 그리고 제가요, 오늘은 뭐 좀 물어볼 건데요. 이런 고운빵 있잖아요. 어, 제가 다이소 후기 때 했는데, 이거 어디에 쓰이는지 좀 알려주세요. 제가 사람들이 막 사고 그래서 어, 나도 사야겠다 하고 샀는데 어디에 쓰이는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에 쓰이는지 좀 알려드리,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엄마 되게 이거. 그리고 제가요, 여러분들이 어, 그 뭐지? 사람들이 이거 음표 스틱이라고 부르는 커피 스틱 이런 거 있잖아요. 이거 제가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, 사봤는데 어디에 쓰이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어디, 이거 음표 스틱이라, 스틱이라고 불리는 이 커피 스틱, 아, 음표, 음, 음표 모양 커피 스틱 어디에 쓰이는 거랑 공병 어디에 쓰이는지 좀, 어디에 쓰이는지 좀 알려드리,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이거 어디에 쓰이는지 꼭 알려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꼭 거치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